안녕하세요. 동대문 채움입니다. 오늘도 날이 너무 덥네요. 팔월 들어서 그런지 이제 말복도 한 열흘 정도, 보름 정도 좀 안되게 남았죠. 이제 말복이 지나가면 조금 더위가 가실 듯 한데 오늘은 정말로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줄줄줄 흐르는 날이었어요. 우리 고객님들도 엄청 더우시죠? 뭐 휴가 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 지금 휴가가 피크라서 집에 계신 분들도 있고 할 텐데 어쨌든 외출은 조금 삼가해 주라고 계속 문자는 뜨던데 우리 고객님들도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일요일인데도 제가 요거를 좀 올리는 이유는 저희가 화요일부터는 이제 휴가가 시작돼서 여름 상품을 제가 이제 세일가로 좀 드려볼까 해서 뭐 한 장, 두 장 이렇게 남은 것들도 있고 어쨌든 뭐 마 종류나 아니면은 얇은 소재. 근데 사실 지금부터는 계속 입는 원단이긴 해요. 디자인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요거 처음에 요 마 남방하고 이제 이렇게 긴팔이라서 계속 입으셔도 되긴 해요, 요거는. 그리고 요 디자인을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었는데 어, 연두하고 있었는데 연두는 원하시는 분이 몇 분 계셨는데 물건이 이제 이것도 다 단종이 됐어요. 그래서 드릴 수도 없어요. 요것도 지금 요 핑크색 남방도 하나 남아 있고 바지도 요것도 마바지인데 요거는 지금 국산 마바지거든요. 한 장 남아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뒤에가 얘는 또 매력인 아이예요. 여기 이제 구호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여기 이렇게 샤링이 들어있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단추가 있으면서 샤링, 요렇게 오픈이 되면 보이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입었을 때는 이게 살이 보이는 일은 백 퍼센트 없어요. 디자인이고 바람이 살랑살랑 들어갔을 때 느낌이 굉장히 시원하고 예쁘고 사이즈는 요건 칠십칠까지, 칠십칠 반까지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팔십팔도, 팔십팔. 아, 팔십팔도 요거는 입으셔도 되겠다. 요거는 근데 이제 마 소재라서 박시하게 크게 입으시면 예쁜 디자인이에요. 색깔이 너무 이쁘죠. 이것도 마 소재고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마 소재인데 요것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요거 뒤에 있는 마는 저기 핑크는 연핑이고 얘는 좀 쨍한 쨍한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이뻐요. 요것도 사실 한 장 남았거든요. 다 나가고. 근데 요거는 요 색하고 밤 색깔하고 두 개. 이렇게 지금 뒤에는 이렇게 민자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이렇게 긴팔이면서 요 아이는 칠십칠까지 밖에 안 되는 아이예요. 별로 크진 않아요.
어, 이렇게 밤색하고 핑크하고 두 종류거든요. 밤색 이런 식으로 밤색하고 팔 이렇게 나와 있고, 밤색하고 요 핑크하고 칼라는 두 칼라 나온 아이입니다. 요 뒤에는 밤색도 마찬가지로 기본 민자가 되고 긴팔이면서, 그래서 긴팔이라서 지금부터 뭐 한참까지 입으시긴 해요. 근데 소재가 이제 마 소재라서 요런 건 다 국산마예요. 근데 요것도 핑크도 한 장, 밤색도 한 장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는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 계시면 세일로 드릴 거예요. 요 마바지도 마찬가지고, 통도 요거는 너무 넓은 게 싫으신 분들은 딱 통이 딱 중간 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입으셨을 때 편하고 약간 좀 기장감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좀 이게 길이가 길다 싶으시면 밑에는 뭐 잘라서 수선해서 입으시면 되는 거니까 긴 거는 문제가 안 되죠. 짧은 게 문제지, 너무 깡충한 게. 이런 느낌이에요. 어떠세요? 너무 이쁘죠? 고객님들. 칼라는 이렇게 밤색하고 핑크하고 두 색깔 나온 겁니다. 지금 이렇게 이 색하고도 잘 어울리고 밤색하고도 잘 어울리네요. 요거는 어, 요거는 원피스인데 어, 치마는 마고 위에는 워싱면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착용감도 좋고 시원해요. 이 아이는 사이즈는 칠십칠 반까지, 팔십팔이 입으시면 뭐 이렇게 어깨가 크시지 않은 분이 입으셔도 돼요. 근데 육십육, 칠십칠이 제일 이쁘신 사이즈가 되겠죠. 이런 느낌이고, 허리단이 약간 아래로 내려와 있어서 조금 부담스럽지 않고 편한 디자인이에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기본. 근데 요게 이 마 자체가 굉장히, 요것도, 요것도 국산이거든요. 마 자체가 굉장히 보이시죠? 요런 말에서 비침감도 없어요. 요거는. 그래서 요것도 사실은 어, 이게 물건이 인기가 있어서 안 들어오다가 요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사실 저 밤색도 한 장, 검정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검정도 한 장씩 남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은 이제 이것도 물건이 단종이 돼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오늘 보여드리는 건 다 단종이 돼서 물건이 없어요. 만약에 다시 재차 구매를 원하셔도 드릴 수가 없는 물건들이긴 해요. 이렇게 검정, 그 다음에 밤색. 색깔은 두 개 다 너무 예쁜 색깔이에요. 그쵸? 이렇게 컬러가 검정색, 밤색 이렇게 두 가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가 이렇게 여기는 포켓이 들어 있고요. 포켓이 돼 있는 디자인이고, 그리고 원단은 제가 보여드렸듯이 예, 요런 원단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두께감도 적당해서 사실 비침감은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속옷을 입는 이유는 옷이 너무 크니까, 컸을 때 좀 허전하니까 보통 이제 우리 엄마들은 속옷을 입는 그런 형태로 입으시죠. 입으시면 아주 이쁘죠. 이것도 허리단이 저렇게 내려와 있어서 허리가 약간 좀 더 밑에가 약간 이렇게 볼록한 느낌이 커버되고 그래서 입으시면 아주 괜찮고 좀 세련돼 보이는 스타일이 될 거예요. 여기 이런 식으로. 네, 아주 예쁜 디자인입니다. 세련돼 보이고, 그리고 워싱면이 아주 가볍고 편한 스타일이에요. 얇아요.
어, 요거는 베스트 원피스인데 이게 조끼 스타일이죠. 속에다가 뭐 나시고 입으셔도 되고, 저는 지금 이렇게 아이보리 반팔을 디피를 해봤거든요. 집에 만약에 뭐 티, 하얀 티, 면티 같은 거 입으시면 그 위에다 같이 입으셔도 돼요. 그냥 편하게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여기 허리에 주름이 이런 식으로, 여기는 민자고 옆에만 주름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고, 마가 굉장히 좋아요. 이것도 소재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소재예요. 그리고 여기 포켓이 이렇게 있고요. 포켓이 이런 식으로 포켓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끝단은 이렇게 레이스를 처리를 했어요. 여기 레이스 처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팔도 레이스 처리가 돼 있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주름이 양쪽으로 있어서 요 옆선이 양쪽으로 있고, 여기 앞뒤는 민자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이시죠? 예, 앞뒤는 민자고 옆에 주름이 있어서 이게 좀 많이 부해 보이는 그런 거는 다 커버가 되는 디자인이에요. 근데 요거는 근데 사이즈가 뭐 그닥 이게 오트밀 색깔이어서 좀 고급스럽긴 한데 사이즈가 그닥 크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칠십칠 반까지 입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팔십팔은 요 가슴이 어쩌면 타이트하고, 이 마어 소재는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크게 입을 순 없잖아요. 스판이 전혀 안 돼서. 그래서 제 생각에는 칠십칠 반. 제가 이제 가슴품은 제가 요 단품은 사이즈는 제가 재드릴 수 있는데, 근데 요것도 사실은 저희가 어 물건이 요것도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물건은 요것도 지금 제가 가슴품을 한번 재볼게요. 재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것도 사이즈는 지금 물건은 지금 딱 두 장이 남아 있어요. 가슴 단품이 요게 가슴 단품이 오십사가 나오네요. 오십사가 나오니까 칠십칠 반까지, 칠십칠, 칠십칠 반까지 입으시겠다. 그죠? 네.
한번 봐줘요.
어, 요거는 면남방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원단이 굉장히 좋아요. 요것도 물건이 없다가 이번에 들어와서 지금 저희가 몇 장이 있는데, 단추는 이렇게 싸게 단추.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제가 이제 손님들이 문자 주시면은 다 세일가로 드리긴 할 거예요. 이런 거는 워낙 기본 단가가 있는 남방이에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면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뒤에가 이런 식으로 주름은 가운데 딱 하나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요 나염이 아주 세련됐죠? 요런 나염이에요. 나염 무늬가 너무 예쁘죠?
사간 여자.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요 흰 남방, 흰 남방도 요것도 너무 인기 있는 남방이에요. 아시죠? 저희 하얀색인데 비침감이 없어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요거는 짜잔, 뒤에가 또 이렇게 매력이죠. 십자수를 이렇게 다 그 다음에 여기 팔에도 이렇게 십자수가 들어있고, 요 양쪽에 양쪽 팔에 이렇게 십자수가 나 있어요. 그리고 기장감은 길지 않아서 약간 정장 느낌으로도 가능한 옷이죠. 그리고 단추는 똑딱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똑딱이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아이들은 다 기본 가격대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가격은 좀 많이 저렴하게 드릴 세일가로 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요 패랭이꽃, 내가 좋아하는 패랭이꽃 아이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꽃이 면은 최고인 아이들이에요. 지금 얘네들이 이런 식이고, 여기 단추가 요게 디자인이 이렇게 안에 또 단추 디자인을 이렇게 다 디자인을 이렇게 해놓고 다 엄청 신경 써서 만든 원단이에요. 이거는 디자인이에요. 카라도 예쁘고 이런 식으로 패랭이꽃 너무 예뻐요. 근데 요 패랭이꽃도 주문이 몇 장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저희가 요거는 막장이에요. 얘도 제가 요, 요 단가가 있는 요 남방들은 저희가 한 장 두 장씩 남은 거라서 이제 저희가 내일 모레부터 휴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일로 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하시면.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있죠. 초록이, 어, 초록이 꽃 너무 예뻐. 단추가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가 세, 미니 세라카라 보이시죠? 또 얘가, 그리고 요 가운데 이렇게 주름을 넣어서 얘는 얘가 포인트 옆선도 요렇게 요렇게 주름이 더 있어요. 그래서 약간 어떻게 보면은 꼭 점퍼 스타일하고 같이 나오게 남방 느낌이라기보다 얘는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입었을 때 많이 좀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여요, 이 아이는. 어, 요거는 마 남방인데요. 요것도 굉장히 저희가 인기가 많았던 마인데, 또 이게 좋은 게 이거는 팔 기장이 딱 팔 부 정도 딱 나와서 입었을 때 적당히 요 팔 뒤꿈치를 딱 가려지는 정도 내려온 팔 부 정도, 칠 부?
거. 예, 예. 킹 사이즈. 그거는 이만 원 가요. 예, 예.
칠 부 정도 사이즈예요.
예, 덮은 것도, 덮은 것도 있는데, 덮은 거는, 덮은 거는 맞춰야 덮은 거 나오나, 그거?
그리고 원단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나염이 너무 예쁘고 카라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넣고 뒤에 포인트, 그 다음에 포켓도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넣었어요.
덮은 건 안 나온대요. 근데 그거 꼬실꼬실 난 거 말고,
이렇게 보시면은 스타일이 뒤에는 이렇게 가운데만 샤링이 이렇게 쪼로록 들어있어요.
그, 어, 그냥 문자는, 문자는 나오는데, 그거는 안 나와.
그래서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컬러가 지금 요 그린, 그린하고 요것도 사이즈가 칠십칠 반 팔십팔까지 가능한데 크게 입으시는 팔십팔은 좀 타이트하실 수는 있어요.
그거 하얀색이죠? 하얀색. 꼬실꼬실한 거 말고 하얀색이긴 한데, 예, 예.
컬러가 색깔이 이렇게 초록, 그 다음에 이렇게 소라 컬러는 두 개 나와 있어요.
그건, 그건 있는데, 덮은 거는, 예, 예. 덮은 거는 맞춰야 막,
두 개 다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 컬러하고 그 다음에 요 컬러 어떠세요?
어, 킹 사이즈요.
두 개 다 이쁘죠? 아주 시원해 보이죠? 요런 것도 지금 저희가 한 장, 두 장씩 남아서 제가 세일로 이거를 이제 드릴 거거든요. 근데 많진 않으니까 혹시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 계시면 얼른 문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진짜 하나 남은 아이예요. 요렇게 여성스러우면서 귀여운 아이. 얘는 좀 여성 여성스럽죠? 요 카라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성스럽고, 이 나염도 약간 베이지 계열 브라운 톤이라서 은은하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소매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 아이는. 그래서 여기 넓어서 이게 크신 분들이 이건 두르셔도 여기가 길어서 편한, 굉장히 편한 옷이에요. 그리고 위에 주름이 있어서 입으셨을 때 편하죠. 이렇게 사이즈도 크고, 이거는 팔팔 가능하고 구구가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커서. 그쵸? 이거는 사이즈도 크고, 이런 많은 크게 할랑하게 입어야 이쁘지 타이트하게 입으면 또 안 이쁘긴 해요 사실은. 근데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저는 이거 색깔 마음에 들어요. 어, 너무 예뻐요. 고급스러워. 여기 흰 바지도 이쁘고 밤색 바지, 베이지, 오트밀색 저희 아까 보여드렸던 거 그런 데다 같이 입으셔도 아주 이거는 고급스럽고 예쁘죠. 어떠세요? 카라도 여성스럽고 아주 예쁩니다. 어, 요번에는 요 반팔티를 보여드릴 건데요. 지난번에 요거 카키색 보여드렸어요. 근데 요거는 박시에서 옷이 좀 크게 나온 옷이에요. 지금 요것도 카키색, 보라색 아시죠? 요면 이렇게 소녀티, 너무 예쁜 소녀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 꽃다발 하나 들고 이런 식으로 머리도 적당히 길어서 여성 여성스럽네, 그죠? 그 다음에 컬러가 보라색, 카키색, 베이지. 컬러는 세 가지 나온 겁니다. 이 아이도 티가 장수가 몇 장씩 없어서 제가 지금 세일로, 휴가 전이라서 세일로 좀 드려보려고 요것도 올려봅니다. 반팔티, 그 다음에 조금 독, 요건 밤색 브라운 계열이죠. 요거는 요런 식으로, 요게 자수예요. 나염이 아니고 얘는 자수. 근데 요거는 저희가 사실 한 장밖에 안 남았어요. 요 아이는, 그리고 여기는 목선은 요런 식으로 일부러 멋스럽게 다 뜯었어. 어른들이 보면 해졌다는 표현, 그죠? 원래 또 얘가 포인트이네요. 얘는 요 목선, 뒤에는 뭐 기본 이런 식으로 이런 티도 있고 기본 티입니다. 밤 색깔은 요건 한 장 남은 거고, 그 다음에 요런 저 소녀 티도 이렇게 베이지, 보라, 카키 다 이뻐요. 얘는.
이번에는 요 딸기티를 보여드릴 건데요. 딸기티 칼라가 요거하고 지금 두 장이 남았어요. 이것도 색깔이 여러 가지가 나왔었는데 이렇게 흰색하고 어떠세요? 칼라는 두 개 다 이쁜 칼라긴 해요. 기본 박스라서 이거는 뭐 팔팔 입으셔도 돼요. 크게 나왔어요. 근데 면이 굉장히 좋아요. 이런 것도 면이 소재가 하나만 입으셔도 좋고 아주 편하고, 청바지다 입으니까 아주 이쁘더라고요. 저는 청바지에다 요 티 하나 입었는데 편하고 좋아요. 요 딸기, 요 딸기티도 있고, 그 다음에 하나가 요 오리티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리 귀여워. 얘는 오리가 그쵸? 얘도 컬러가 네 가지 나왔었는데 이제 물건이 얘도 끝나고 요 검정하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색깔이 검정하고 흰색하고 두 가지가 남아있어요. 제가 요거 흰 색깔 좀 보여드릴게요. 흰색. 흰색에는 오리 색깔이 이렇게 파란색 청보라, 그래서 시원해 보이고 청바지다 매치해놓으니까 아주 이쁘더라고. 이게 검정이고, 검정, 그쵸? 검정은 기본색. 요것도 사이즈 팔십팔 사이즈가 입으셔도 돼요. 면이 요거는, 요것도 좀 굉장히 얇아요. 워싱이 이렇게 살짝 되면서 얇아서 입으셨을 때 아주 시원한 원단. 이것도 사이즈가 요거는, 요것도 팔십팔까지 가능합니다. 요거는 지금 이런 티들은 저희가 한 장, 두 장씩 남은 것들이라서 요것도 딸기티도 마찬가지고 오리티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세일가로 드릴 겁니다. 어, 요거는 망고티인데요. 지금 망고티가 색깔이, 망고티는 물건이 계속 나오는 티긴 해요. 색깔이 요 지금 주황색, 그다음 베이지, 먹색, 음, 세 가지, 한 가지가 뭐지? 네 가지가 나오는데 일단은 오늘은 저 다 나가고 요 주황 색깔만 남아서 요거 일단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도 요거를 먹색을 하나 입었는데, 아, 카키구나. 카키, 먹색, 카키. 근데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이게 사이즈가 팔십팔도 가능해요. 제가 팔십팔인데 팔십팔 입으셔도 편하더라고요. 이 아이는. 요거 망고티, 요거는 지금 다 하나씩 남은 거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앞에는 민자고 뒤에가 짜잔. 요거는 또 뒤에가 매력인 아이예요. 얘는 칠십칠 정도까지 밖에 안 돼요. 요거는 사이즈가 크질 않아서 칠십칠 입으셔야 되는 면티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이뻐요. 요것도 팔십팔까지 얘는 가능해요. 요렇게 노란색.
백합티, 뒤에는 민자고 이런 식으로. 이건 색깔이 쨍한 노란색이라서 뭐 어디 휴가 가시고 그럴 때 입으시면 아주 청바지다 입으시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 딱따구리 티 핑크. 요거는 정말 한 장 남았어요. 요거는 제가 한 장씩 남은 거는 좀 기본 민자고, 이건 워싱인데 바닥이 면이 진짜 좋아요. 이거는 얄팍해서 저희가 지금 티들도 다 좋은데 얘는 또 얘대로 느낌이, 요 딱따구리 티도 있습니다. 핑크색. 요거는 지금 한 장 남았고, 요거는 마 소재인데 오트밀색. 요건 사이즈가 팔십팔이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커요. 근데 요것도 한 장 남은 거라서 조금 저렴하게 드릴 겁니다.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은 요거 초이스 하세요. 아주 커서 편하고, 요거는 크신 분이 두르셔야 돼. 육십육이 입으시면 너무 헐렁해서 안 이뻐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팔십팔, 구십구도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크신 분이 두르세요. 요거는 크신 분이 딱 찜하세요. 이렇게 꽃병에 예쁘게 꽃을 꽂아놨어요. 아주 예쁘죠? 오트밀 색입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나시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곤색 나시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요 핑크색 꽃에 요 면 나시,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흰색. 근데 요거는 원단이 정말 종이짝 같이 얇아요, 면이. 그래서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그리고 팔이 완전 나시래도 완전 나시가 아니고 살짝 민소매라고 우리가 표현하죠. 하나만 입으셔도 될 것 같아. 피서 가셔도 그렇고 여행 가셨을 때. 그 사이즈는 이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그 칠십칠 정도까지 밖에 요거는 사이즈는 안 돼요. 근데 색감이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지금 흰 색깔, 뒤에는 기본 민자가 되고, 요거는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요거는 아주 편하고 스타일이 괜찮죠. 어깨를 살짝 덮는 정도 디자인이 될 거예요. 이렇게 흰색, 그 다음에 요게, 요게 베이지색 약간, 그 다음에 이렇게 곤색, 컬러는 요게 세 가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색감이 다 예쁜 것 같아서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지난번에 요거는 이제 색깔이 요것도 하나 남았어요. 곤색은, 밤색은 나갔고, 요거 검정, 먹색이에요. 근데 검정에 가까운 먹색. 요 아이는 면이고, 요거는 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남방 그런 재질의 면이고, 저거는 그냥 기본 면 이런 스타일. 그 다음에 요거, 요 그림도 아주 시원해요. 얘도, 얘도 팔십팔까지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지금 요 색깔이 있고, 컬러가 이렇게 요것도 있어요. 시원해 보이죠? 어떠세요? 여기다가 아까 저 청바지 다 입으셔도 이쁠 것 같아. 반바지 요거 입고, 요것도 사이즈가 이렇게 커서 팔십팔까지 입으셔도 돼요. 이거는. 근데 면이 정말 너무 얇아. 어떻게 이렇게 얇게 잘 만들 수 있을까 싶어요. 이건 소재가 아주 시원한 소재입니다. 요거랑 컬러는, 요거는 호랑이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입니다. 컬러는 두 가지 나와 있고, 사이즈는 사이즈가 커서 팔십팔까지 가능한 옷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있고, 요 나시 있고, 제가 오늘은 어 이제 저희가 화요일부터 이제 휴가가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반팔이나 나시 마소재 모음전으로 제가 세일가로 이제 요거는 드릴 거예요. 만약에 마음에 드시면 문자로 주시면은 제가 세일가로 개인톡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엄청 더운 날인데요. 더위는 조심하시고 시원한 냉면 한 그릇 드시면서 오늘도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만약에 이거를 주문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월요일까지 주문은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는 사실 택배가 쉬는데 우리 동생이 어, 쇼핑몰 거기는 다음 주까지 이게 주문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만약에 주문하시면은 월요일까지 제가 오늘 내일 주문을 제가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